옹진군은 이천이십사 한국의 최고 경영대상에서 지역발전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옹진군은 이천이십사 년 제사 회 지역사회보장 대표협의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옹진뉴스 강현주입니다. 칠월 셋째 주 옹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옹진군은 지난 칠월 십육일 이천이십사 한국의 최고 경영대상에서 지역발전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조선일보가 주최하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보건복지부, 고용노동부, 중소벤처기업부, 여성가족부가 후원을 맡았습니다. 이천이십사 한국의 최고 경영대상은 과감하고 혁신적인 행정 및 경영으로 뛰어난 성과를 거둔 대한민국 최고의 기관, 기업, 단체, 브랜드에 주어지는 상으로 옹진군은 지역발전 부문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옹진군은 지난 칠월 십팔일 이천이십사 년 제사 회 지역사회보장 대표협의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대표협의체 신규위원 위촉장 수여, 일 인 가구 실태조사 및 모금회 지정기탁 사업 추진보고, 옹진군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운영세칙 일부 개정 심의 순으로 진행됐으며 향후 옹진군의 사회보장 발전 또한 심도 있게 논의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장마 이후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시작되면서 어디 갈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색적인 옹진군 여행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옥중동 모래사막입니다. 한국에서 사막이 보고 싶다면 외국에 갈 필요 없이 인천항에서 쾌속선으로 세 시간이면 만나볼 수 있는데요. 바닷가의 모래가 만들어낸 작은 사막을 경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부아산인데요. 부아산의 꼭대기에는 나무 테크와 정자 형태의 전망대가 있어 휴식을 취하며 경치를 보기 좋은 장소입니다. 정상에 오르면 대이작도의 아름다운 전경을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모도의 공원인데요. 해변 앞에 펼쳐지는 야외 전시관인 모도 뱀이꾸미 조각공원은 조각가 이일호 씨의 작품으로 인천 앞바다 전체가 작품과 어우러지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옹진뉴스는 옹진군 유튜브를 통해 보실 수 있으며 구독과 좋아요는 옹진뉴스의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